여기 남자분도 성격이 대단해. 그리고 여기 여자도 얘도 이 친구도 고집도 세고요. 안 맞아 둘이. 사는 게 용하다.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내가 봤을 땐 헤어지지 않으면 다행이다 이거야.
김씨 여자고요.
네.
92년생이요.
노래 불러요?
네, 가수예요.
욕심이 상당하네. 고집이 있네. 근데 뭔 일이 뭐 또는 뭐 생각이 이렇게 많아요? 예? 생각이 많다고 그래요. 이게 뭐 잡생각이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그럴까? 내가 해결이 되지 않은 일들이 앞일을 무슨 생각을 엄청 많이 해. 그런데 이분이요, 작년 수준에는 뭐가 있었냐면은 내가 마음을 잡지를 못했다. 내가 마음이 붕 떠 있어서 어떻게 여기를 가야 될까 저기를 가야 될까 여기 앉아있을까 저기를 앉을까 내가 뭐를 해야 될까 이렇게 해도 내가 마음이 편하지가 않고 저렇게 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고 여기 와도 내가 내 뜻이 아니요 저기 가도 내 뜻이 아니요 그랬을 거야 작년에는. 근데 올해 34 돼서 어떤 운기를 가졌냐면은 내가 승진을 해라는 운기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올해는 내가 드라마에 나오지를 않았을까.
드라마요?
아, 제가 노래를 부른다고 그랬죠.
네.
제가 아까 노래 부르는데 왜 갑자기 드라마라고 생각하지? 이분 노래는 부르지만 드라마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가?
그건 모르겠어요.
연기? 제가 분명히 노래를 부르죠 해놓고서 왜 또 드라마라고 그러지? <clears throat> 근데 이분이요, 내년에는 내가 조금 TV에, 올해지 올해. 올해는 내가 좀 TV에 나오지 않았나.
뭐 작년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작년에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작년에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내년에는 운기가 좋아야 되는데 내년 운기가 안 좋아요. 이별수가 들었어요. 이별수가 들고 사별수가 들고 결별이 들어서 어떻게 내 집안 식구가 됐든 내 주인이 내 지인이 됐든 뭐가 됐든 사람이 죽어나가지 돌아가시지 않으면 어떻게 헤어지는 운기가 있어요. 내년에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조금 마음 아픈 일이 있지 않을까. 사람으로 인한 마음 아픈 일. 내가 누군가 같이 헤어져라는 온기를 들었거든요. 내년에는. 그런데 이분이 뭔가가 딱 뾰족하게, 이분이요 왜 이런지 알아요? 내 고집 좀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내 고집을 좀 내려놓으면은 이분 또한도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맞다고 생각하면 내가 쳐다보는 거고 내가 관심 있는 거고, 자기가 봤을 때는 내가 아니다 싶으면은 관심도 없어. 안 봐. 그래서 어떻게 좀 사람들 같이 더불어서 사는 인생이잖아. 그럼 어떻게 좀 더불어서 내가 고집 좀 내릴 땐 좀 내리고 이게 가야 되는데 내 고집 때문에 내가 발동 찍는다 그래. 이분이 누군데요?
이분은 현아고요. 김현아예요.
지금은 네, 용준형 씨랑 결혼을 하셨죠.
결혼한 거 아니에요? 아,
이분과 결혼하기 전에 그 던이라는 사람이랑 꽤 오랫동안 연애를 했었죠. 6년의 연애 기간이 있었는데 22년도에 결별을 하고 24년도에 지금 남편분이랑
응. 24년도면은, 24년도면 작년이 아닌가?
결혼을 하셨거든요. 네.
작년이면은, 아우, 머리 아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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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아우, 사는 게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픈가 보다. 남들 봤을 땐 잘 사는지는 몰라도. 아우, 머리 아파. 야, 그러면은 33대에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작년에 결혼했어요.
야, 운기가 이렇게 안 좋을 때?
지금 배우자분은 89년생이거든요. 용씨 89년생이요.
안 맞아. 서로 따로따로 있어야 돼, 빛나. 시끄러워요. 나 이분 얘기, 이 여자분 얘기하는데 머리가 여기가 막 찌릿찌릿 터져 나갈 것 같아. 왜 그만큼 지금 힘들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응. 내년에는 내가 뭐라고 했지? 이별수가 들었다고 그랬죠. 조심하셔야 돼. 37, 이분. 38, 남자. 와우. 남자도 남자분도 내년에 운기 안 좋아요. 어? 금전적인 문제. 내가 만약에 크게 얘기한다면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뭘 하든 아무것도 안 되는 한 해예요. 남자분이요. 그래서 어떻게 둘이 치고 일어날 거야. 편하지가 않아. <clears throat> 결혼을 했지만 결혼 전보다는 편하지가 않다고. 지금 금전적으로도요. 어떻게 보면 내가 그렇게 막 지금 사람으로 인한 금전 돈 문제도 있어요. 뭐 활동을 하고 싶어 하나 봐. 그런데 지금 마음대로 안 돼요. 내년 운기는 더 안 좋아. 어?
이분이 최근에 무리한 다이어트로 공연하다가 이제 실신을 한 적이 있거든요.
어. 어. 여자분이요?
네.
미쳤어. 어.
그 전에는 또 이제 올해 체중 증가 때문에 임신설이 나올 정도로 이 체중이 급격히 올랐어요.
음. 음.
그래서 요번에 이제 아마 그 다이어트로 인해서 공연에서 쓰러진 게 아닐까 싶거든요.
<clears throat> 하반기예요?
네, 요거 쓰러진 거는 며칠 안 됐을 거예요.
그죠? 하반기죠? 왜? 운기가 그렇게 들었거든. 조심해야 돼요. 어. 내가 이분 여자분 얘기하는데 내가 아까 여기가 머리가 막 찌릿찌릿하고 미친다고 머리 미치게 아프다고 그랬잖아. 이게 다 연관이 있는 거야. 조심해야 돼, 조심. 어? 내년에는 사람 조심해야 돼요. 사람으로 인한 조금 약간 시끄러운 일이 있지 않을까. 응.
이분이 던이라는 분이랑 6년 동안 연애를 했거든요.
응.
이분이랑은 또 궁합이 어떤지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더은이란 분이 누구예요? 몇 살이에요, 그냥 그분은?
94년생이요.
6년 동안 만났거든요.
안 맞아. 여기 둘이 만나면요, 여자분이 내가 뭔지 모르게 계속 이렇게 녹아내리는 느낌이야. 올라서는 느낌이 없고 맨날 치고 내려가는 느낌이라고. 둘이 만나면 둘은 궁합이 안 맞아.
뭐 이분이랑 6년 만났는데 22년도에 헤어지고 2년 만에 용준형이랑 이분이랑 또 결혼하신 거거든요.
그것도 안 맞아요. 상극이야, 상극. 따로따로 해야 돼, 따로따로.
지금 만나고 있는 분이랑 결혼하신 분.
아, 지금 결혼하신 분이랑요. 응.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내년 운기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근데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내년에 헤어질 수도 있나요, 그러면?
좀 시끄러운 일이 나오지 않을까?
둘 사이에요?
왜 여자분한테는 그래. 왜 시끄러운 일이 나오지 않을까? 둘 사이에 여자분한테 이별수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TV에 드라마 우리가 이게 나오지 않아도 만약에 안 나온다 해도 둘 문제는 어떻게 시끄럽다. 조용할 일이 없다. 여기 남자분도 성격이 대단해. 그리고 여기 여자도 얘도 이 친구도 고집도 세고요. 안 맞아 둘이. 사는 게 용하다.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내가 봤을 땐 헤어지지 않으면 다행이다 이거야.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어차피 결혼했으니까. <coughs> 뭐 또 봐드릴 거 있나? 제가 봤을 때 내년은 좀 조심하면 돼요. 여기까지 합시다.